사람들은 상품을 구매하기에 앞서 상품에 대한 정보를 찾는 탐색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때 주요한 탐색 활동의 하나가 바로 검색인데요. 특히 스마트폰의 사용자가 급증한 요즘은 모바일을 통한 상품 검색이 활발해졌습니다. 사람들은 출퇴근하는 버스 안에서, 커피숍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면서 언제든 모바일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상품을 찾아보고 구매하는 것이죠. 이러한 모바일 검색 사용자의 니즈에 따라 새롭게 출시된 클릭초이스 상품 광고를 소개합니다. 클릭초이스 상품 광고는 상품 관련 키워드를 검색할 경우 모바일 통합 검색 상단에 상품과 관련된 정보가 노출되는 형태의 광고입니다. 사용자들의 다양한 모바일 검색 패턴을 고려해 상품 이미지 등 상품과 관련해 궁금한 정보들을 광고를 통해 미리 살펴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클릭초이스 상품 광고는 키워드가 아닌 상품 단위로 광고를 등록합니다. 예를 들어 광고주님이 니트 원피스 상품을 등록하실 경우 클릭초이스 상품 광고는 해당 상품에 맞는 다양한 노출 키워드 리스트를 추천해드립니다. 추천의 대상이 되는 키워드는 니트 원피스 추천, 예쁜 원피스, 겨울 원피스와 같이 상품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키워드들입니다. 매일매일 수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네이버 모바일 검색, 네이버 모바일 통합 검색 상단에 노출되는 클릭초이스 상품 광고를 통해 모바일에서 여러분의 상품을 홍보할 수 있는 보다 효과적인 기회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